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일 겁니다. 입으로 이렇게 한번 불어주면 하얗게 변했죠. 갑니다. 뿅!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알리익스프레스 특가 제품으로 파워 서플라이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내용 보시면 깜짝 놀라실 내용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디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정말 필살기 중에 초필살기. 제가 이전에 고장난 하드웨어 고칠 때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을 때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고요. 100만 뷰가 넘어갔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더 어마어마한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중간에 뛰어넘게 하지 마시고요. 영상 도움되셨으면 꼭 밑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겁니다. SSD 하드디스크고요. 전원을 인가해도 전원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회로불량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회로불량이 나타날 수 있는 거, 뭐 이렇게 냉장고라든지 세탁기 메인보드라던가 아니면은 뭐 여러분 TV 아니면 스마트폰, 노트북의 메인보드에까지 모두 PCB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대부분은 잘 모르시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결국은 마지막에 이런 말을 쓰시더라고요. 아, 전문가한테 맡기라는 이야기구나. 아닙니다. 이 하드웨어들을 이용을 해서 제가 오늘 수리를 할 건데 가장 중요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뭐냐면 DR-99라는 제품이고요. 벡스코리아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PPL 아니에요. 이 제품이 가장 성능이 좋아서 이걸 가지고 나왔고요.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일 겁니다. 그럼 한번 이 SSD, PCB가 고장난 거 어떻게 고쳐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분리해서 메인보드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컨트롤러, 메모리, 이렇게 총 메모리 셀은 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컨트롤러가 하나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이 테스터기 구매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걸 활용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다이오드 모드라고 하는 벨 테스터 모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probe에 별도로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저는 메시지를 볼 거고, 이건 여러분들 보시라고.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를 먼저 찾는 거거든요. 대부분 마이너스는 이런 부분이 마이너스예요. 이런 부분 있죠. 자, 볼게요. 자, 마이너스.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회로를 진단을 하게 됩니다. 마이너스 단에 플러스 probe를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압 측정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만 벨 테스터, 다이오드 모드에서 정확하게 어떤 부분에 고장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저희 MLCC, 네, capacitor 이 위주로 주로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조금 올라왔는데 이 정도는 아니고요. 자, 또 몇 개 찍어 볼게요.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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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보시면 이 capacitor 보시면 보세요. 양쪽에서 다 소리가 나고 있죠. 그러면 분명히 이 회로 어딘가가 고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회로를 잘 보시면 한쪽 다리는 요 널쩍한 부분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게 뭐다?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럼 어떤 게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만 찾으면 여러분 끝! 진짜 거의 끝났습니다. 이번 거 정말 획기적이에요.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돼 있으면 요 마이너스 단에 요 파워 서플라이를 이용해서 전원을 인가를 해줄 거예요. 이 파워 서플라이는요, 여러분 DC 파워 서플라이인데요. 5A까지 조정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voltage는 15V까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더 높게 나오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아날로그와 이렇게 디지털 게이지가 동시에 같이 나오는 이런 제품들이 상당히 유용하고요. 두 번째는 쇼트가 났을 때 일시적으로 전원이 인가되다가 바로바로 끊어줄 수 있는 제품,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성되어 있는 이런 리드선이 따로 있습니다. 이거를 아웃풋이라고 있죠. 아웃풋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3V 정도에 맞춰놓고, 자, 이렇게 해서 쇼트를 시키면 보이시나요? 띠띠 소리가 나면서 전원이 끊어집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쇼트되어 있는 상황이면 어떻게 될까요? 네, 계속 이렇게 띠띠 소리가 나죠. 그러면 자, 이렇게 마이너스 단을 연결을 해놓고, 자, 이 상태에서 네, 우측은 마이너스죠. 제가 방금 전에 찾았다 그랬어요. 이게 다 널쩍한 데 연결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일 거라 그랬죠. 자, 이렇게 연결하면 자, 저렇게 쇼트가 나겠죠. 그럼 좌측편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암페어 올라가는 거 잘 보세요. 올라갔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DR-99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뿌리냐? 그냥 뿌리지 않고요. 90도로 돌려서 한번 뿌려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회로가 이렇게 얼어버립니다. 자, 이 상태로 한 몇십 초 유지가 되거든요, 대부분. 너무 더운 공간만 아니면은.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셨나요? 지금 요 뒷면이 녹고 있어요. 요것도 지금 보시면 여기도 살짝살짝 녹고 있는데 보세요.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이 회로의 뒷면에 문제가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뒷면을 또 찾아봐야 되는 건데 뒷면에도 똑같은 회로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아니다. 그냥 아까 그거 그냥 그대로 할게요. 여기서 그냥 리드선을 따가지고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네, 이래서 인두가 필요합니다. 그럼 인두로, 자, 마이너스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상관없고 여기 옆에 플러스 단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단 연결해 놓고 검정색은 마이너스죠. 다시, 자, 자, 여기 암페어 올라가는 거 보이셨나요? 다시 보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요 점프선을 연결했으니까 그럼 다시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뿌려놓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제품은 제가 여러 개를 써봤는데 요 DR-99 백스게 제일 좋았어요. 또 다른 하나는 여러분들 혹시라도 다른 제품을 써보시겠다, 굳이 그렇게 해보시겠다고 하시면 꼭 불연성인지 확인하세요. 가연성은 이렇게 하시면 많이 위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실내 공간이 밀폐되어 있으면 또 건강에 해롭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위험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창문을 열어두시거나 방문을 열어둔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잠깐 뿌렸던 게 또 다시 이렇게 녹았죠? 그럼 다시 한번, 뭐 너무, 너무 많이 뿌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입으로 이렇게 한번 불어주면 하얗게 변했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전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뿅! 뿅! 짜잔! 여러분 봤습니까? <laughs> 진짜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 뭐 이걸 누가 가르쳐 주겠습니까? 제가 이거 공개했더니 뭐 AS 하시는 분들 뭐 난리가 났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AS 하시는 분들도 잘 몰라요. 그만큼 알려진 기술은 아니에요. 아마 제 영상 보시고 AS 하시는 분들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칠해놓고 바람 한번 불어주고, 아, 요게 빠졌구나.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셨습니까? 지금 요게 녹았습니다. 이게 뭐냐? 알 필요 없어요. SSD에 전원을 넣으면 대부분 5V가 들어가는데 5V가 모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 일부분에선 3.3V, 일부분에선 뭐 1.8V 뭐 이런 식으로 다 다운되거나 이렇게 해서 전원이 공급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고장이 났으니까 이 SSD는 전원계통 쪽에 고장이 나서 문제가 됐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꿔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네, 이거는 똑같은 걸 구해서 1대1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SSD 같은 경우는 뭐 240기가라고 돼 있었는데 뭐 요거랑 비슷한 색깔, 이런 비슷한 모양의 뭐 120기가라든지 아니면은 뭐 240기가나 아니면 512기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제품들에 있는 걸 분해해서 1대1로 교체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교체하느냐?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이런 전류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그리고 쇼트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리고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포함되어 있는 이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되고요. 이 스프레이는 뭐 인터넷에 <laughs> 찾아보시면 충분히 많겠지만 제가 또 이거 구매 링크 한번 달아는 놓겠습니다. 재고가 제가 알기론 많지 않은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뒷광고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이번 기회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알리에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쿠폰 나눠줄 때 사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테스터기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있으신데 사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진짜 좋아요. 한 가지 주의하실 사항이 또 있어요. 보세요. 방금 전에 이렇게 얼었던 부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얗게 얼었던 부분이 이제는 다 녹으면서 이렇게 물방울이 맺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을 바로 인가한다거나 무언가 작업을 하려고 하면 당연히 회로에 좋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완벽하게 말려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드라이기로 조금만 말려주시면 바로 말라요. 의심하지 마세요. 저거 바꾸면 <laughs> 100% 살아납니다. 오늘 제가 상단 카메라를 R50 캐논 걸로 이렇게 또 연결을 했습니다. 이 제품 제가 이 가이드랑 같이 쓰고 있는데 정말 아주 좋더라고요. 제가 기존에는 또 카메라를 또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했는데 화질이 안 좋다는 분들이 있으셔서 이 기회에 이렇게 미러리스 캐논 걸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마 조금 더 기존 거보단 보시기가 좋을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진단을 하게 되면 열화상 카메라 필요 없습니다. 뭐 전문적인 지식, 네, 조금 부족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전이 제일입니다. 꼭 살려야 된다. 아, 이거 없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아니면 아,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식이 있다 하시는 분만 좀 도전을 하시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시면 <laughs> 네, 가급적 조금 실력이 있는 분의 도움을 좀 받으셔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이 파워 서플라이 링크 이것만 행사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본문에 따로 할인 코드 게재를 해드릴 거고요. 이것도 이제 기간이 끝나면은 이제 더 이상 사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가성비나 성능 상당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아래 링크 네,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오늘 사용한 이 DR-99 스프레이랑 이 테스터기 다시 한번 링크는 밑에다가 걸어 놓을게요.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 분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